이 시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도행전의 첫 시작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지상 명령으로 시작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이처럼 사도행전의 첫 시작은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의 사명이 무엇인가에 대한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렇다면 땅끝은 어디인가? 어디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밟고 서 있는 이 땅에서부터 우리가 품을 수 있는 이 온 세계와 열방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어렸을 적 세계 지도를 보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세계 여행을 많이 다녀보지는 않았, 해외여행을 많이 다녀보지는 않았지만 세계 지도를 쫙 펼쳐놓고 그 세계 지도를 보면서 한번 꿈을 꿔봤습니다. 제가 어렸을 적 제 인생에 위인으로 삼고 있던 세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이 바로 로마의 가장 전성기를 이끌었던 율리어스 시저이고, 두 번째가 프랑스의 가장 위대한 장군이자 또 황제가 되고자 했던 나폴레옹이었으며, 마지막 세 번째가 아브라함 링컨입니다. 왜 세 명을 좋아하는가? 율리시어 시저 때 로마가 가장 강성했고 가장 넓은 영토를 차지했습니다. 프랑스의 위대한 장군이자 또 황제가 되기를 꿈꿨던 나폴레옹은 프랑스를 러시아를 제외한 모든 유럽의 대륙을 다 집어삼켰던 그러한 위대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 링컨은 이제 남북전쟁의 승리를 이끌고 하나의 통일된 미국을 이루었습니다. 이처럼 저는 그런 세계지도를 쫙 펼쳐놓고 언젠가 이 세계를 제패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초등학교 4학년 때 꿈을 꿨습니다. 그래서 때를 따라 위인, 누굴 좋아하는, 누구, 자신의 위인, 자신이 꿈꾸는 그런 어떤 사람 또는 자신의 위인을 적으라 할 때 저는 해마다 돌려가면서 율리어스 시저를 쓸 때가 있고 나폴레옹을 쓸 때가 있고 아브라함 링컨을 쓸 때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저는 세계 지도를 보면서 언제나 정말 여러 많은 나라들을 가보고 싶다. 이곳에는 어떠한 사람들이 있을까? 거기는 무엇을 경험할 수 있을까? 늘 꿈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헛된 세상의 욕망이 아니라 땅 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이 증인이 되어라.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줄 믿습니다. 물론 이 대한민국에도 복음이 필요합니다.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복음이 필요한 곳이 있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을 우리는 감당해야 됩니다. 하지만 복음이 들어가지 않고 있고 복음이 필요하지만 복음을 전할 사람이 없는 많은 나라와 민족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코로나 3년 동안 단기 선교 사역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이번 2023년 다시 캄보디아로 우리가 단기 선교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쪼암성교회가 아닌 가나안 뜨로빼양 무원교회로 우리가 떠나게 되었고, 처음 가는 곳인 만큼 모든 것이 낯설고 새로운 그런 환경이었습니다. 가나안 뜨로빼양 무원교회가 그 뜨로빼양 무원 지역에 세워진 지 이제 한 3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고, 그 정영학 고성희 선교사님이 캄보디아 땅으로 가서 이제 그곳에 정착하며 사역을 시작하신 지 5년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미흡했고 너무나 많은 섬김의 손길이 필요한 곳이었습니다. 저는 특별히 이번에 담당 교역자를 가면서 무엇을 내가 해야 할까 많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첫째 날 우리가 사역을 시작할 때 정영학 선교사님이 저와 또 다른 몇몇 우리 선교 팀원들을 이끌고 이 마을 구경을 시켜주셨습니다. 마을 구경을 시켜주시는데 마을의 어느 한 끄트머리에 가니까 유치원이 있는 겁니다. 유치원이 있고 아이들이 남색 밑에 치마 또는 바지를 입고 위에는 흰색 블라우스 입고 아이들이 수업을 듣고 있었습니다. 동양인이 자기들과 다른 피부와 언어를 구사하는 동양인이 오니 그들이 얼마나 신기했겠습니까? 그래서 선생님의 통제를 받지 않고 아이들이 우르르 몰려나와서는 저희들을 구경하는 겁니다. 알고 봤더니 거기 유치원 선생님도 예전에는 가나안 뜨로빼양 무원교회가 있는 그 팜 공장에서 일을 하셨던 분이신데 지금은 유치원 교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유치원이 세워져 있는 그 장소가 어디인가? 바로 그 동네에, 지금 가나안 뜨로빼양 무원교회가 세워져 있는 그 동네에 신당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동네 사람들이 굉장히 상징적인 곳인 겁니다. 그곳에 유치원을 세워놓은 곳이죠. 다시 말해 그 아이들을 단순히 유치원 때부터 학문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는 토속신앙을 함께 가르치는 겁니다. 그런 곳에 교회가 있었습니다. 복음이 필요하지만 선교사님 부부로서는 그 모든 지역을 품고 복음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슈팝추스 하나 들고 전도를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나갔더니 처음에는 저를 비롯한 우리 디모데 남자 청년들하고 나갔습니다. 애들이 좋아할 리가 없겠죠? 시커먼 남자들이 와서 교회 가자고 하니까 아무도 좋아하지 않는 겁니다. 안 되겠다. 율통팀이 오전 오후로 나누니까 오전팀이 율동을 할 때 오후팀을 데려가자. 거기에는 항상 자매들이 또 끼어 있으니까 데려가자. 갔더니 저희들한테는 아무도 오지 않고 그 자매들한테 막 몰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니 이제 어른들이 저희들한테 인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튿날 오후쯤 되니 어른들이 대문까지 나와서 저희를 맞아주시면서 인사를 합니다. 셋째 날이 되니 저희 보고 계속 가라고 하는 겁니다. 아이들 데리고 가야 되는데 알고 봤더니 우리가 애 밥을 먹이고 교회로 직접 데리고 갈 테니 먼저 가 있으라는 겁니다. 나중에 봤더니 진짜 할머니들이 그 손주들을 이끌고 교회로 오는 겁니다. 나중에 마지막 날이 되었을 때는 정말 예배당이 차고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할렐루야! 참 안타까웠던 것은 저희는 그 사역을 감당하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 남겨진 아이들에게 복음이 필요한데 복음을 전할 손길이 너무 부족한 겁니다. 저는 그 사역의 기간 동안에 그 사실을 계속해서 깨닫게 되면서 할 수만 있다면 우리 넘치는 교회에서 더 많은 성도분들이 함께 이 선교 사역에 동참하여서 복음이 필요하고 복음이 전할 사람이 필요한 그곳에 우리가 함께 가서 그 땅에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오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품었습니다. 이 소망을 저와 여러분들 함께 품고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캄보디아는 불교가 95%입니다. 기독교가 5% 정도 된다고 하지만 여전히 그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불교와 토속신앙과 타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없는 그 나라입니다. 하지만 그 땅에도 믿음의 소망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고 왔습니다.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상관하지 아니하고 복음의 씨앗을 뿌릴 때 나라가 다르고 민족이 다르고 언어가 다르고 여러 가지로 우리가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많은 걸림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땅을 향해 복음의 씨앗을 뿌릴 때 그 가운데 성령께서 반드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저희는 그 은혜의 증거를 직접 보고 왔습니다. 잠시 후에 우리가 영상을 보겠지만 마지막 주일 예배 때 아이들이 함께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 찬양의 소리가 그 예배당 전체를 가득 채우고 남을 정도로, 아니 그 예배당을 차고 넘치는 그런 소리가 울려 퍼지는 그 은혜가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캄보디아어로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영어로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와 함께 우리나라 말로 한국어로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는 그 순간 이 아이들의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정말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 필요한 그곳, 복음을 전할 사람이 필요한 그곳, 그곳에 우리가 함께 복음의 소명을 감당하기 위해 믿음의 소망을 갖고 동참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선교사님과 많은 얘기를 나누면서 지금 가나안 뚜로뽀양 무원교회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사역 또는 지금 그 지역의 가장 시급한 사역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선교사님이 하셨던 말씀은 교육 사역이 필요하다.
그 동네는 쪼암송가에보다는 많이 잘 사는 동네입니다. 그 지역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캄보디아 전통 판자촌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나름대로의 신축 건물로 지어진 집들이 많이 있고 대부분의 아이들이 학교를 다닙니다. 유치원과 학교를 다니고 또 우리나라 아이들 나이로 약 한 13세, 12세, 초등학교 5, 6학년이 이상이 되면은 대체로 영어를 과외도 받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교육의 환경과 질이 우리나라와는 천차만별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영어 과외 받는다고 해서 애들이 영어 회화를 능숙하게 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맛배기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선교사님이 그만큼 이 지역의 사람들이 아이들의 교육에 관심이 많다. 근데 교육 환경이 너무 좋지 않고 질이 너무 떨어진다. 그래서 다음번에 올 때는 아이들에게 영어를 조금 가르쳐주고 또 아이들이 음악을 좋아하고 책을 좋아하니까 예술 쪽에 좀 분야의 교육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만들어 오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한 5년간 단계별로 5단계를 거쳐서 하면은 선교사님과 협력해서 우리가 사역을 하면 아, 이 정도는 할 수 있겠다라는 계획이 섰습니다. 물론 우리가 하고 난 이후에 우리가 내어준 숙제를 선교사님이 잘 아이들을 지도하며 이끌어 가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충분히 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부분들에서 나눌 때 선교사님도 약간의 소망을 가지셨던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그곳에서 감당할 수 있는 많은 사역들이 있었습니다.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인력이 부족했습니다. 18명의 팀원들로는 다 감당할 수 없는 일이었고 앞으로 더 많은 섬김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어제 평가를 가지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번에 처음 사역했던 것도 있지만 정말 많은 섬김의 손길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곳에 그 섬김의 손길을 통해 더 많은 복음의 씨앗이 그 땅에 뿌려졌으면 좋겠다. 정말 함께 이 믿음의 소망을 품고 선교 사역에 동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캄보디아에 가서 벌레 때문에 잠을 못 잔다, 도마뱀이 나올까 봐 걱정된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주 숙식이 잘 제공됩니다. 벌레 하나 없고 도마뱀 하나 나타나지 않습니다. 깨끗한 숙식 환경에 함께 선교사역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마지막 우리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사도행전을 다음과 같이 맺고 있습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지금 사도 바울은 어떠한 상황 속에 있습니까? 자유로운 신분이 아닙니다.
지금 재판 과정에 있고 죄인의 신분으로 지금 로마에 있습니다. 가택연금 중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주님께서 주신 그 지상명령, 마지막 최후 지상명령, 땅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의 증인이라 되라 말씀하신 주님의 그 명령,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은 사도 바울이 그 부르심의 소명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 가택연금되어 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자유로운 신분의 자유로운 그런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육신의 제한이 있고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생명과 상관없이 자신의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 어떻게 하고 있다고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는 우리가 주어진 이 삶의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그 일에 담대하게 거침없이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캄보디아의 땅이처럼 그 가나안 땅으로 빼앗 무언가에 서 있는 그 지역처럼 복음이 필요하고 복음이 전할 사람이 필요한 그곳에 우리가 믿음의 담대함으로 함께 나아가서 거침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그 사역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지금 아멘 하신 분들은 다 내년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비행기 티켓 걱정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이번에도 자리가 없으니 알아서 나눠서 경유해서 다 갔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오늘 아멘 하신 분들은 모두 함께 동참하셔서 정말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 말씀하신 주님의 명령에 함께 순종으로 나아가고, 또 우리가 이 한국을 넘어서 정말 여러 나라 민족 가운데 여전히 복음의 사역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영혼구원의 열매를 맺으시며 우리 가운데 은혜의 증거를 보여주신다는 것, 함께 우리의 두 눈으로 확인하고 몸으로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의 일상의 삶을 돌아왔을 때 우리는 더욱더 담대하게 거침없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무엇보다 우리 넘치는 교회가 선교의 사역에 더욱더 힘쓰는 믿음의 교회가 될 때 그런 우리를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넘치는 교회를 통해 이 부산 땅에 놀라운 부흥을 일으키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의 소망 가운데 함께 선교의 사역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